네, 안녕하세요. 스트릭 오쌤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지금 여기 iux웰니스짐에 나와 있는데요. 저희가 지금 맨즈헬스하고 같이 콜라보해서 functional 트레이닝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약 20분 정도 저희가 모집을 해가지고 functional 트레이닝을 하고 또 저희 스트릭에서 recovery 하는 프로그램인데요. 여기 보시면 지금 이제 functional 트레이닝이라고 있는데, 오늘 이제 여기 수업하러 왔다가 잠깐 이제 여기 저희 팝업스토어가 있거든요. 팝업스토어 소개도 좀 해드리고 여기 짐 뭐 시설도 한번 보여드릴 겸 한번 잠깐 찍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쪽으로 한번 가보시면 저희 이제 팝업스토어가 있는데요. 네, 여기가 약 1000평 규모로 구로 디지털 단지에 있는데 가장 큰 규모의 짐이에요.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먼저 저희 소개를 해드리면 저희가 지금 내 몸 맞춤 케어 솔루션이라고 지금 무료로 저희 스트릭 체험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 QR코드나 저희가 이 밑에 댓글로 남겨놓을게요. 그래서 링크로 신청을 해주시면 여기서 무료로 근막이완 체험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신청 많이 해주시고요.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쪽에 이제 베드가 있고요. 네, 여기 베드가 있고, 그다음에 인바디랑 OTPGO에서 체형까지 분석을 하고 난 다음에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를 저희가 분석해서 그 부분을 좀 집중 케어해드리는 이렇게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뭐 저희가 좀 한 달 정도 진행을 할 예정이라서 그 기간 동안에 신청 많이 해주시고요. 또 구로 디지털 단지 근처에 계시거나 아니면 근처에서 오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신청하셔서 무료 근막 케어 프로그램 한번 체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